119편 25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안다. 생명을 가졌다. 구원을 얻었다. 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한마디로 구원 얻은, 구원을 얻어야 되는, 구원 얻은 사람의 증거가 무엇인가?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그전엔 하나님의 것이 없었다. 오직 인간으로서 인간의 것으로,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얘기는 죄에서 태어나, 죄 가운데 태어나 죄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데 그런 죄인이, 그런 인간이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제는 가지고 살아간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세상으로부터의 구원, 죄로부터의 구원, 생명 없던 자가 생명을 갖게 된 것. 어떻게? 믿음을 가짐으로. 그러니까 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한 것인데, 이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은 한마디로 거룩한 것이다. 세상 것이 아니다. 세상에서 만들어질 수 없고 세상 사람들을 통하여 또 내 안에서 생겨질 수 없는, 절대로 내가 만들어낼 수 없는, 또 사람이 나에게 줄 수 없는, 오직 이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왜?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생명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흠이 없는 깨끗한 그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와야 내가 구원을 얻는 것이고, 내가 구원 얻었다는 증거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있다라는 증거. 그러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듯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 내가 무엇을 바라는가? 믿음이 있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다. 만일 잘못된 믿음, 이 세상의 믿음, 사람의 믿음이라면 내가 바라는 것이 그냥 이 세상 것들. 왜? 그 믿음은 세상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세상에서 만족할 수 있는 것, 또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고 추구하고 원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그런 믿음은 나를 진정 이 세상에서, 이 죄에서 구원해낼 수 없는 가짜 믿음이다. 진짜 믿음은 무엇인가? 진짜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하나님의 것이기에, 이 세상 것이 아닌 거룩한 하나님의 흠이 없는 아름다운 것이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의 세상, 하늘의 것을 바라면서 또 온전한 것을 바라면서 내가 오늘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그 믿음이 나에게 증거를 남긴다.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내가 이 세상 죄들을 증오하고 죄들을 싫어하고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것이 내 안에 있으니까, 거룩한 것이 내 안에 있으니까 더러운 것을 피하고 버리고 선한 것을, 영원한 것을, 아름다운 것을, 깨끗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증거를 보여준다. 믿음의 선진들처럼 유혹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심지어 죽음이 있을지라도, 아벨처럼 죽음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알고 그것을 사모하기에 죽을지라도 이 세상에서 건짐을, 꺼냄을 에녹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이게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시는 것. 그게 바로 참 믿음이다. 주님, 진실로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것, 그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내가 키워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또 인간이 인간의 지혜로 만들고 가르쳐서 생겨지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거룩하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그 하나님의 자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법 내 안에 넣어주시사 정말 겨자씨만한 것일지라도 그 거룩한 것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내 안에 생겨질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자치, 하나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더러운 세상, 죄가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생명을 가지고 의미를 찾아 이제는 정말 하루를 살더라도 하늘의 것을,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고 바라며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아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 주님, 고통과 고난과 역경과 심지어 죽음이 있을지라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